제십 강 니사주 니가봐 십삼 페이지 사주카드 활용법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육십 갑자 카드 활용법에 대한 강의를 시작합니다. 앞에 강의에서 예를 들었던 천구백팔십육 년 음력 삼월 이십오일 새벽 두 시에 여자분 사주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주. 연주는 병인년 육십 갑자 카드 삼 번입니다. 니사주 니가봐 책 육십 갑자 중에 삼 번 해설. 책은 사십 페이지에 나옵니다. 병인편을 보시면 삼 번 카드 병인의 천간, 합, 충, 육친, 오행의 음양, 지지의 삼합, 형, 충, 파, 해, 지장간까지 세밀하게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월주. 월주는 임진월 육십 갑자 카드 이십구 번입니다. 니사주 니가봐 책 육십 갑자 중에 이십구 번 해설, 책은 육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임진편을 보시면 이십구 번 카드 임진의 천간, 합, 충, 육친, 오행의 음양, 지지의 삼합, 형, 충, 파, 해, 지장간까지 세밀하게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일주. 일주는 정미일 육십 갑자 카드 사십사 번입니다. 니사주 니가봐 책 육십 갑자 중에 사십사 번, 책은 팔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정미편을 보시면 사십사 번 카드 정미의 천간합, 충, 육친, 오행의 음양, 지지의 삼합, 형, 충, 파, 해, 지장간까지 세밀하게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시주. 시주는 신축시 육십 갑자 카드 삼십팔 번입니다. 니사주 니가봐 책 육십 갑자 중에 삼십팔 번, 책은 칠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축편을 보시면 삼십팔 번 카드 신축의 천간, 합, 충, 육친, 오행의 음양, 지지의 삼합, 형, 충, 파, 해, 지장간까지 세밀하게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위는 예를 든 여자분의 육십 갑자 카드를 찾아본 것이므로 각각 본인의 육십 갑자 카드 네 장을 찾아서 보고 본인 사주의 천간 지지, 음양 오행, 천간 합, 충, 육친, 지지의 삼합, 형, 충, 파, 해, 지장간까지 세밀하게 찾아서 외워두시고 가까운 식구, 친척의 사주도 찾아보시고 본인과의 합, 충, 육친, 오행 등을 비교해 보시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남녀의 궁합을 보시거나 직업, 건강을 보실 때도 찾아서 보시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